팽이 아이스크림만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거 포로맛이랑 레몬맛 있는데 그 아이스크림 근데 서빈이랑 서우랑 둘이 씻을 때 먹었어요. 근데 음, 레몬 맛 안 먹고 포로만 먹었어요.
그랬어요? 음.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어, 주려고 그랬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못 줘가지고 어, 옛날 올 때 그래가지고 음, 줄, 어, 조금 우리 집에 오면 주려고요 또.
그래요?
어우 진짜, 어우 진짜. 서빈이가 커피.
응?
서빈이, 선, 서빈이 사장님, 저는 어, 어, 과자 하나랑, 과자 말고요. 커피 하나랑요. 커피 또 주고요. 커피 세 개 주세요.
네.
잡으면 쑥 올라오면 티니핑을 던지면 안 되고 어, 티니핑을 그냥 이렇게 세워주세요.
뭐?
음.
할아버지.
응? 춤추는 거야? 서빈이?
친구. 할아버지 이것도요.
아부 춤추는 거야?
이거 할아버지. 이거는요. 어, 어, 내가 말하면은 세워 이렇게 해주세요.
아유, 잘하네.
네.
오,
또 저거 누른다.
하나, 둘, 셋. 안녕. 이거 세워줘. 세워. 이거 세워.
아이, 그 숨 잘 쉬네.
세워줘. 세워줘야지. 세워줘. 이거 세워줘.
그만 먹어?
세워.
안 먹어, 이제?
어흥, 어흥.
응.
우리 둘이 어흥하자.
네, 커피 사러 왔습니다.
네.
안 돼?
알았어요.
아니, 왜 코딱지를 파면서 팔아요? 아유, 그러면 안 돼요.
잠깐만요. 안 됐어요. 아직.
네, 네.
안 됐다고요. 무슨 빨대 드릴까요?
보라색이요.
알았어요? 네.
또 가자.
그다음에 과자 하나 주세요.
뭐요?
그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이거요?
이거요?
네.
크림이요.
아, 크림도 하나 주세요. 그럼. 그다음에 또 뭐 있어요?
어, 어, 머리핀 줄까요?
네네.
머리핀.
네, 좋아요.
카페가 머리핀도 팔아요?
네.
얼마예요? 다?
어, 이거랑 이것도 드릴까요? 아까 이것도 드렸는데.
네, 네네.
오천 원인 것 같은데요.
얼마예요?
어, 이천 원이요.
여기 있어요, 카드.
네. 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됐나요?
네.
아, 다 됐어요, 제 거?
네.
네. 이거예요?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식판은 여기다가 놓고 식판 다 놔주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뭐를 드릴까요?
커피 사러 왔어요.
아, 뭐를,
나는 저, 저쪽 동네 사는 할아버지예요.
뭐 드릴까요?
커피하고요, 과자하고요, 어, 초콜릿 주세요.
초콜릿 안 팔아요.
안 팔아요? 아이스크림 있어요?
아이스크림 없어요.
저 냉장고에 있어요. 할머니한테 물어보면 돼요. 카페는
음,
다 됐어요? 커피?
엄마, 엄마.
음, 너무.
엄마.
아, 멍멍. 핑크퐁.
응.
응, 내려와. 어, 잘한다. 우리 서빈이가 미끄럼을 잘 타네. 아니, 커피 주세요.
여기요. 네. 여기다가 살, 삽이나 들고 있다. 들고 있다. 그리고 섭해.
응, 응.
저,
떨어져, 떨어져.
자.
차렷!
저는 누구 있나봐.
이름 윤서우.
이름 윤서우.
네, 시, 곰 세 마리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엄마고 아빠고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아빠 곰은 할아버지처럼 뚱뚱해.
뭐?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곰.
찌 달아.
애기, 애기곰.
애기곰을 애기곰을 너무 귀여워.
애기곰.
쑥 잘한다.
잘한다. 우뚝 우뚝 방귀 낀다. 어?
아?
애기곰이 방귀 꼈어요?
<laughs> 네.
뭐 하는, 눈썹 예쁘게 그려주는 거야? 어?
아니요, 이건 그리는 거 아니에요.
할아버지한테?
이건 그리는 거 아니라고요.
뭐 하는 거예요?
으이, 차봐. 어머.
응?
<laughs> 머리는 다 감았고요. 할머니 머리도 다 감았어.
응, 응. 할아버지. 응? 뽀뽀. 할아버지 뽀뽀.
음,
뽀뽀. 아우고, 이뻐라.
네, 두다,
아, 우리 서빈이 너무 이뻐.
네,
너무 이뻐. 아, 할아버지 머리 해줘봐. 머리.
가라.
아니, 머리, 머리, 머리. 여기, 여기다가. 여기, 여기, 머리, 머리. 아우, 이뻐. 음. 아, 또 놀자. 자, 할아버지, 머리 해주세요. 하고, 하고. 아니, 그거 말고 머리 빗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해줘야지. 응. 아, 잘한다. 어? 어? 아이고, 셀카. 딱. 누구야? 아, 할아버지 해줘봐. 할아버지. 아우, 잘하네. 아우, 잘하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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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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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할아버지 머리. 응. 응.
지금 할아버지 근데 지금 하사우랑 할머니랑 이거 치즈 산 거예요.
사온 거예요?
이거 뜯어줘봐.
응. 응, 할아버지 뜯어줘? 응.
뜯어줘.
주사님한테 뭐 아이고야 또 있었는데 아버지 너무 오래.
이 보관 보관을 안 좋다 그러더라고. 근데 그렇게 해서 먹으면은 또
응.